대체적으로 다 좋긴 한데 일단 여기.
미래가 걱정이신 분은 농협대학교 들어오셔서.
고등학교 같은 그런 정겨운 느낌이 좀 남아있는 대학교라서.
안녕하세요. 엑스캠퍼스의 경수입니다. 여러분, 고양시에 농협대학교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시나요? 농협대학교는 농협으로의 취업이 보장되기 때문에 그 입결이 꽤 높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농협대학교에 입학하기 위해선 반에서 몇 등 정도 해야 할까요? 농협대학교는 외부인들의 출입이 통제되기 때문에 정문 앞에서 왕래하는 학생분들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요청해 보겠습니다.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농협대학교 이 학번 협동조합 디지털 경영과.
저도 협동조합 디지털 경영과 이 학번.
전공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취업이 원래 잘 되는 대학교를 좀 가고 싶었어서 아예 진로를 농협대학교를 먼저 설정을 하고 고등학교 때 공부를 했던 케이스입니다.
저는 스무 살 때 현역으로 다른 학교를 갔다가 수능을 다시 보고 이 학교가 졸업을 하고 취업을 바로 해준다고 해가지고 메리트를 보면서 여기 왔습니다.
어떤 전형으로 입학하셨나요?
네. 저는 수능 보고 일반 전형으로,
수능 백분위는 어느 정도 되셨나요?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는데 팔십팔에서 팔십구 막 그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농촌인재 특별전형으로 들어왔고 내신이 이 점 중반대 정도 됐습니다.
수시이신 거예요?
수시 전형이 아니긴 한데 사실상 저는 학생부 백 퍼센트로 들어왔기 때문에 수시라고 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아, 고등학생 때 반에서 몇 등 정도?
네. 일반고여가지고 시골에 있는 공부를 잘하는 학교는 아니었어가지고 반에서 한 사, 오 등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딱 반에서 오 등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두 분 다 반에서 인원은 몇 명 정도 됐나요?
스물여덟?
한 반에 삼십 명 정도가 있었고 그게 약 열 반 정도 돼서 전교생 삼백 명 정도의 학교였습니다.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있을까요?
시립대, 홍익대랑 경북대. 시립대는 예비 좀 멀리 받았던 것 같고 다른 두 개는 붙었습니다.
저는 이제 수시 여섯 개를 다 넣었는데 너무 이제 상향 대학으로 다 써버려가지고 수시 육 강탈을 하고 농협대에 들어온 케이스입니다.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평가하신다면?
팔 점으로 하겠습니다. 사방이 깔려있다고 생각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고 이 점을 깎은 이유는 학교가 좀 멀리 <laughs> 있어가지고
저는 구 점 하겠습니다. 위치를 제외하면 사실 학생 인원수도 적고 다 개인 학생마다 지도교수가 배정되어 있어서 취업을 하는 그런 게 되게 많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농협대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취업이 보장돼 있어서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열심히 할 수 있는 환경도 마련되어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확실히 취업이라는 메리트가 있긴 하지만 그거를 감안하는 만큼 다른 것들도 놓치는 부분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잘 고민해 보시고 오시기 바랍니다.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협동조합 디지털 경영과 이사학번.
전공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농협대학교는 과가 하나밖에 없어서 협동조합 디지털 경영과를 선택했습니다.
아, 과가 하나밖에 없는 건가요?
원래는 세 개로 나눠져 있다가 다 통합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전형으로 입학하셨나요?
농촌인재 전형으로 입학하였습니다.
내신은 어느 정도 되셨나요?
내신은 일 점 이 정도 됐습니다.
반에서는 고등학생 때 몇 등 정도 하셨나요?
반에선 이 등 정도 했습니다.
반 인원은 몇 명 정도 됐을까요?
거의 스무 명 안에였습니다.
어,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있었을까요?
다른 타 대학을 일 년 하다가 여기로 반수해서 넘어온 타입이라서 경상대, 순천대, 경북대, 교대 세 개 지원했었습니다.
어, 그럼 다 붙으셨었나요?
교대 하나 붙고 나머지 경상대, 순천대 다 붙고 교대 두 개만 떨어졌습니다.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평가하신다면?
십 점입니다. <laughs> 캠퍼스도 이쁘고 위치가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아침에 걸어오면서 잠도 깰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집에서 가까운 편이신가요?
기숙사에서 살고 있어가지고.
여기 농협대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지역 농민들을 위해 일하고 싶으신 분들은 엄청 추천하고요. 미래가 걱정이신 분은 농협대학교 들어오셔서 미래 걱정 없이 학교생활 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이 학번이고 지금 전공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협동조합 디지털 경영과입니다.
전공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하나밖에 없다고 했는데 이게 통합됐다고 아까 어떤 학생한테 들었거든요.
지금은 이 학교를 선택한 이유라고 보는 게 맞, 맞는 것 같은데 제가 원래 이과였었거든요.
아,
근데 뭐 공부해서 그냥 취업 잘 돼서 이과 가는 거면 어차피 취업 잘 된 여기가 나을 것 같다.
어떤 전형으로 입학하셨나요?
정시.
그럼 수능 백분위가 어느 정도 되셨는지?
대충 이 등급, 삼 등급 왔다 갔다 하는 정도?
고등학생 때 반에서 몇 등 하셨나요?
전 특성화고였어가지고 일 등이긴 했는데 큰 의미는 없는 숫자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있...
지원은 기억이 안 나고 홍대 붙었었는데 그냥 일로 왔습니다.
그럼 공대였나요?
자율전공이었습니다.
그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평가하신다면?
칠 점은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편하기도 하고 다 잘 알고 지내다 보니까 잘 챙겨주셔가지고 편한 것 같아요. 네.
여기 농협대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나름 취업도 잘 되고 생각보다 즐거운 학교이니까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협동조합 디지털 경영학과 이 호학번 신입생.
네, 입학 축하드립니다. 농협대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농협대학교가 첫 대학인데요. 제가 스물다섯 살인데 수능을 늦게 준비해서 나이적인 부분에서도 삼 년제고 빨리 졸업하기도 하고 안정적인 지역농협이라는 직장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원래 자영업 하다가 늦게 수능 공부를 시작하기도 했고.
입학은 수능 보고 하셨다 그랬는데 정시로 하신 거죠?
네네.
그럼 수능 백분위가 어느 정도 되시나요?
팔십칠, 팔십팔 정도, 영어 이 등급에. 네.
고등학생 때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셨나요?
고일, 이 때는 공부를 거의 안 해가지고 내신이 한 사, 오 점대였고 삼 학년 때는 모의고사 전교 사 등?
일반고셨나요? 아니면 뭐 특목고셨나요?
사립고등학교였어요.
일반고 사립고등학교셨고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있...
네. 경희대학교 국제학부, 홍대 경영, 숭실대 썼던.
다 붙으셨었나요?
네.
농협대를 특별히 선택하신 이유는?
사실 나이 때문에 제가 붙은 대학을 가더라도 취업 준비를 또 몇 년 해야 된다는 생각을 드니까 뒤처진 것 같아서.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평가하신다면?
팔 점 오. 대체적으로 다 좋긴 한데 일단 여기 술 먹고 언덕 올라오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전반적으로 이제 학교 시설도 너무 좋고.
통학하고 계세요? 아니면 기숙사 살고 계세요?
저 기숙사 생활하고 있습니다.
기숙사 가격은 가격도
최근에 리모델링 해가지고 한 학기에 팔십만 원. 소수 정예다 보니까 끼리끼리 많이 친해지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나이대도 사실 제가 중간 정도 되거든요. 나이 많은 사람들도 많고 해가지고 저는 학교 되게 다니기 편한 것 같습니다. 네네.
농협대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솔직하게 너무 어린 친구들한테는 사 년제 그 캠퍼스의 낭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원한다면 솔직히 여기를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지만, 저랑 비슷한 나이대이신 분들이 수능을 보고 아니면 뭐 전졸자로 들어오시든 농인특으로 들어오시든 정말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공이랑 학번이 어떻게 되세요?
협동조합 디지털 경영학과 다니고 있고요. 지금 저는 이사학번으로 이 학년 재학 중에 있습니다.
아, 농협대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솔직히 말하면 삼 년제라서 취직 빠르게 하고 확실하게 취직할 수 있다는 점이 선택하는데 제일 큰 결정력을 가지지 않았나.
입학은 어떻게 하셨나요?
저는 정시로 저희가 기억하기로는 한 팔십육 정도,
백분위가 어느 정도? 고등학생 때 반에서 몇 등 정도 하셨나요?
한 오 등 정도 하지 않았나.
일반고셨나요? 특목고셨나요?
일반고였습니다.
함께 지원하셨던 다른 대학들은 있었나요?
대구 교대를 넣었다가 면접까지 붙었는데 교대보다는 농협대가 더 취직도 잘 되고 할 것 같아서
학교 만족도를 십 점 만점에 평가하신다면?
팔 점 정도 취업도 잘 되고 그래서 구 점을 줬는데, 근데 일 점 왜 깎였냐면 학교가 저기 시내 쪽이랑 너무 멀어가지고 산길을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되는 게 좀 힘들어서.
농협대를 지망하는 학생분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신다면?
농협대가 살짝 고등학교 같은 그런 정겨운 느낌이 좀 남아있는 대학교라서 농협대에서 생활하실 분들은 사람들이랑 되게 어울리고 활기차게 그렇게 할 수 있는 분 오시면 행복하게 대학생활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학과가 하나뿐인 게 캠퍼스 라이프랑 좀 이상이 다를 수도 있지만 농협대의 이점으로 커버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열심히 준비해서 오고 싶으신 분들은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One hour later. Three hours later.
오늘 이렇게 농협대학교 정문 앞에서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교내 출입이 불가하고 학생분들이 많지 않아 많은 학생분들을 인터뷰하지 못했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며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농협대학교에 방문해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방문을 원하는 대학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그 댓글을 참고하여 방문하겠습니다.